안녕하세요 여러분, 봄나입니다. 날이 더워지면 꼭 같이 오는 게 있죠. 페스티벌. 사실 제가 이번에 페스티벌에 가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티켓팅에 다 실패했거든요. 마침 샵사이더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지난 겨울에도 샵사이다 하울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었는데
샵사이더 주문 방법이랑 쇼핑 팁 같은 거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겨울에 올렸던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여기 <laughs> 클릭해주시고, 이번에는 여름 페스티벌 시즌으로 샵사이더가 돌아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쇼핑몰에 들어가니까 진짜 여름에 입기 좋은 화려하면서도 힙하고 키치한 느낌 가득한 그런 옷들이 많아서 진짜 신나게 한번 쇼핑을 해봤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제품들을 가지고 왔는데요. 짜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거의 삼 일? 사 일 만에 택배가 도착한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는 우체국 택배로 왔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씨제이로 왔더라고요. 별건 아니지만 공유를 해드리고, 그러면 한번 빠르게 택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총 열두 개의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상의부터 하의 그리고 액세서리까지 조금 다양하게 구매를 해봤어요. 어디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드디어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옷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택배를 일단 한번 다 쏟아봤는데 액세서리부터 뭐 양말, 옷까지 되게 다양한 제품들이 보이네요. 가장 먼저 이 제품 플로럴 패턴 레이스업 탱크탑이고 가격은 이만 삼천 원 정도 하고요. 저는 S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꽃무늬 패턴이 제가 지난 하울 영상에서도 보여드리긴 했지만 저 이런 아기자기한 할머니스러운 패턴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친구도 그렇고 사실 제가 팔뚝살이 많아서 이런 나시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어, 너무 귀여워서 그냥 올 여름에 휴가 한번 갔을 때 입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잘못 입으면은 여기 벌어졌을 때 속옷이 좀 비칠 수도 있어서 나시탑? 이렇게 반까지 오는 크롭 나시탑 이런 거랑 같이 매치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안에 패드는 없고요. 제가 요거랑 같이 매치하고 싶어서 구매한 반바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솔리드 데님 쇼츠 삼만 삼천 원 정도 하고 베이지 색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올해 여름에 약간 노란색 컬러에 제가 빠져가지고 너무 귀엽죠? 생각보다 길이가 조금 짧기는 한데 여름에 뭐 여러분 페스티벌, 어? 페스티벌 가기 위해 구매했는데 이 정도는 괜찮지 않겠어요? <gasps> 너무 예쁘다. 컬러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살짝 탁한 컬러기는 해요. 그러니까 좀 파스텔 섞인 노란색을 생각했는데 여기다가 이 나시탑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고 이거 핏이 너무 기대된다. 제가 허벅지가 진짜 튼실해가지고 약간 꽉 맞을 것 같기도 한데 이 상의랑 코디한 영상도 같이 넣어드릴게요. 다음! 요거는 제가 장바구니에 가장 먼저 담았던 제품이에요. 레터 그래픽 크롭티 탑 이만 삼천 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 M 사이즈로 주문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샵사이다 상의들이 조금 타이트하게 나온 편이라서 상의는 널널하게 S에서 M, 널널하게 <laughs> S에서 M이 좀 웃기긴 한데 S에서 M 정도를 선택을 했고 하의는 보통 엑스에스에서 S를 선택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뭔가 페스티벌 하면은 살짝 컬러가 다양하게 들어간 패턴 들어간 티셔츠? 이게 제일 무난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이 헉! 너무 예쁘다. 어머! 너무 예뻐! 아 이게 제가 사이다 쇼핑 하울 영상 촬영할 때마다 이렇게 톤이 확 올라가가지고 참 이게 편집할 때 힘든데 어, 어쩔 수 없어. 너무 귀엽다. 어머 어떡해. 약간 수영복 느낌 나는 그런 시원한 재질이어가지고 여름에 땀 흡수 진짜 잘 될 것 같고 이렇게 살짝 비치는 시원한 소재의 제품입니다. 길이도 살짝 크롭이고 옆구리 쪽에 끈을 묶는 게 있어가지고 심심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티셔츠고요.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나 스커트랑 같이 매치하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짜자잔! 여러분 컬러 대박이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좀 이런 컬러감이 들어간 제품들에 꽂혔던 것 같아요. 치마는 더블 버튼 미니 스커트 <laughs> 사만 천사백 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 저는 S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S 사이즈가 제일 작은 사이즈였어요. 어머머머머, 근데 이게 왜 이렇게 크니? <laughs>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핑크 색상 스커트를 한번 구매를 했는데요. 바지입니다. 이게 스커트가 또 너무 짧아지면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렇게 뒤에는 바지, 음, 앞에는 스커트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너무 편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해봤고, 얘가 디자인이 진짜 독특했던 게 여기 안에가 이제 바지고 스커트가 여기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한 단이 더 있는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이렇게 두 개 같이 매치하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또 하나 같이 매치하고 싶어서 <laughs> 구매한 게 있는데요. 바로 양말입니다. 오, 너무 귀엽죠? 보우노트 메쉬 삭스 육천사백 원 정도 one size. 제가 이번에 레이스 소재로 만들어진 양말을 여러 벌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샵사이더에도 힙한 디자인의 이런 레이스 양말이 있길래 구매를 해봤어요. 사실 이게 양말치고는 가격이 조금 있었거든요. 육천사백 원? 그래서 조금 가격이 나가기는 하지만 이렇게 또 해외 직구할 때 사보지 언제 사보겠어요. 여름에 샌들이랑 같이 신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근데 발 사이즈가 조금 커 보이기는 하는데 이렇게 세 개를 같이 매치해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번 사이다 쇼핑 좀 성공한 것 같아요. 다음! 짜자잔! 여름 하면 생각나는 딱 빨간 컬러랑 진짜 딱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죠. 어, 체리 보호 셔츠 슬리브 블라우스 삼만 천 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 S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요. 지금 보니까 엑스에스로 구매했어도 됐을 것 같아요. 페스티벌 느낌이랑 딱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을 선택을 하고 싶어가지고 막 알아보다가 이게 딱 있길래 어, 여러분, 얘 카메라, 얘 사진빨 장난 아니다. 이거 입고 제주도 가야 될 것 같은데? 팔뚝살은 가려주면서 오프숄더로 내려오는 그런 상의 제품인데요. 이거 너무 예쁘다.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예뻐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패드가 들어있지는 않아서 저는 속옷을 챙겨 입겠지만 속옷 안 챙겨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살짝 이렇게 음, 부드러운 천이 덧대어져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뒤쪽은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널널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끈으로 묶어가지고 리본을, 왕리본을 묶을 수 있는 이런, 이런 끈도 달려 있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네요. 음, 요거랑 같이 매치하고 싶어서 구매한 반바지 다음으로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이름은 데님 포켓 쇼츠 with 벨트 삼만 팔천 원 정도 하는 제품이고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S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S 사이즈가 제일 작은 사이즈였어요. 아, 귀여워! 이렇게 앞에 포켓이 꽁꽁 박혀있는 그런 제품이고 벨트가 세트로 따라오는 제품이에요. 사실 뭐 벨트 퀄리티를 그렇게 크게 기대하진 않았지만 뭐 그럭저럭 이 바지 입을 때 같이 매치할 수는 있을 것 같은 제품이고 롤업이 이렇게 음, 실밥이 박혀있어서 이 상태로 유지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길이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노란색 바지보다는 살짝 길어요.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사실 얘는 조금 엉덩이 바지잖아요. 얘 진짜 잘 평상시에 데일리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네요. 사실 이런 청바지는 오늘 보여드렸던 그 어떤 상의와 매치해도 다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반바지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너무너무 좋은데 음, 너무 좋네요. 앞에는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데 뒤에는 주머니가 없어요. 허리도 밴딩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조금 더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옷 제품들을 먼저 싹 보여드리고 액세서리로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마지막 상의 그라디언트 메쉬 셔츠 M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만 오천 원. 오늘 구매한 것 중에서 옷 제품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만 봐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머머머머머.
너무 예쁘다. 음, 여러분 이거 봐요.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떡해. 약간 안에 이런 검은색 브라 같이 입고 이거 하나 위에 딱 걸쳐주면은 <gasps> 세상에 세상에 그렇게 하이틴스러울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오, 너무 마음에 들어. 수영복 입었을 때 위에 걸치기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컬러감이 일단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다. 약간 노을 지는 느낌 싹 나면서 너무 예쁘다. 소매는 많이 긴 편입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이거 꼭, 꼭 사셔야 될 것 같은데요? 비침 정도는 뭐 생각보다 많이 안 비치네. 이렇게. 이제 액세서리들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샵사이다를 들어갔더니 액세서리 제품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이 출시가 되어 있더라고요. 가장 먼저 이 제품입니다. 사실 집에도 집게핀이 정말 많아요. 많지만 아, 이렇게 키치한 집게핀은 여태까지 저희 집에 들어온 적이 없었는데 여러분 너무 귀엽죠? 주황색, 파란색, 분홍색 꽃들이 이렇게 몰려있는데 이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사실 제 머리 찝으려면 요거 반묶음 했을 때밖에 사용 못하거든요. 다음, 제가 목걸이도 요번에 두 개나 <laughs> 주문을 했는데요. 진짜 어떡하면 좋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gasps> 여러분 이거 봐요. 오, 어떡하면 좋아. Color flower beaded necklace 사천 원 정도. 아, 이게 사천 원이면 진짜 장난 아니죠. 이런 오링 디테일이 사실 아주 깔끔하지는 않습니다만 저는 뭐 괜찮아요. 이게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줄은 아니에요. 그 한국에서 파는 비즈 목걸이 느낌은 아니고 진짜 탄탄한 그런 느낌입니다. <gasps> 너무 귀엽다. 이거 지금 착용을 해봐야겠다. <gasps> 너무 귀엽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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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gasps> 아, 여기 지금 제가 목걸이를 하고 있었는데 와, 존재감 장난 아니다. 여름에 페스티벌 갈 때 꼭 착용해야 되는 그런 목걸이네요. 음! 살짝 묵직한 느낌이 있기는 한데 목걸이가 뭐 무거워봤자 얼마나 무겁겠어요. 자, 이렇게 목걸이 보여드린 김에 다른 목걸이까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꼼꼼하게 포장이 돼서 오는데요. 테이프 이런 게 안 돼 있어서 좋아요. <laughs> 지금 보여드린 목걸이보다 살짝 더 화려한 느낌이 드는 그런 제품이죠. Colorful beads layered necklace 만 원 정도 하는 가격이고 하나에 뭐 삼천삼백 원 정도 하는 거죠. 엄청 화려하죠? 와, 장난 아니다. 이거 액세서리가 다 미쳤네. 지금 하나하나 자세히 보여드리자면은 요렇게, 요렇게 떨어지는 제품입니다. 이거 하나만 단독으로 착용해도 진짜 <laughs> 존재감이 이렇게 확실한데 요거는 이렇게 한쪽은 조개 껍질 그런 느낌이고 반대쪽은 비즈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컬러풀해. 동남아로 여행 갈 때 꼭 착용하고 싶다. 동남아 언제 갈 수 있지?
이렇게. 이렇게. 진짜 그냥 기본 체인 목걸이에다가 이렇게 비즈로 꽃이 달려있는데 너무 귀엽죠, 여러분? 이렇게. 진짜 화려하다. 와, 누가 봐도 저 페스티벌 가요 하는 그런 목걸이에요. 이제 진짜 한 가지 제품만 남았습니다. 선글라스. 요거는 tinted lens fashion glasses with box 이만 원 정도 하는 가격의 제품입니다. 케이스까지 주니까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벌써 컬러가 보이죠? 테가 이렇게 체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마감 처리가 그렇게 막 썩 좋진 않지만 케이스 포함 이만 원이잖아요, 여러분. 위에는 하늘색, 밑에는 분홍색 이렇게 컬러가 들어가 있는 tinted 렌즈인데요. 한번 지금 착용을 해볼까요? 오늘 너무 화려해지긴 하는데 아! 세상에 너무 귀여워. 이거 진짜로 선 차단이 되는 제품인지는 모르겠는데요. 그냥 패션 글라스라고 하는 거 보니까 선 차단 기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어. 얼굴 되게 조그매 보이게 만들어주는 왕 크기의 글라스입니다. <laughs> 페스티벌 갈 때 이거 챙겨서 가서 사진 찍고 그리고 이렇게 이런 데다 딱 알죠, 뭔지. 이런 느낌 살짝 뭔지 알죠? 아, 내가 하, 티켓팅을 못해가지고 <laughs> 글라스까지 하면은 오늘 샵사이더 쇼핑하울은 이제 끝입니다. 제 취향 가득 담은 이 쇼핑하울 여러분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혼자서 되게 되게 <laughs> 만족하는 그런 하울이었습니다. 지금 없던 휴가 계획까지 세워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네요. 오늘의 베스트 제품을 한번 꼽아볼게요. 일단 이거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일상생활 속에서도 자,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고, 두 번째는 이거. 아, 이게 진짜 별거 아닌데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예쁘잖아요. 이거 두 번째. 세 번째는 요거를 픽하겠습니다. 데일리템으로 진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샵사이더 저만 만족한 거 아니겠죠? <laughs> 저만 만족한 게 아니길 바라는 샵사이더 하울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서 다음 영상에서도 꼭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그럼 여러분, 안녕!